박지현의 나 혼자 산다 출연은 그에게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 그는 자신의 다양한 매력을 대중에게 선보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가졌고, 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방송이 방영되자 시청자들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숨겨진 유머 감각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번 출연의 의미는 깊었습니다. MBC 측은 박지현의 출연을 위해 100번이 넘는 회의를 거쳤다고 전해지며, 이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예능에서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로 여겨졌습니다. MC 전현무는 박지현을 위한 특집 방송을 제작해야 한다 고 주장하며 그의 방송 가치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대중문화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발언이었습니다. 박지현은 나 혼자 산다에서 자신의 일상생활을 가감없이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친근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를 계획하고 집안일을 해내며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무대 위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맞닿아 있음을 시청자들에게 알렸고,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일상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사람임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솔직한 성격은 시청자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갔습니다. 방송 내내 그는 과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었으며, 때때로 집안일을 미루거나 서툴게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도 자연스럽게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솔직함은 현대사회에서 완벽함을 추구하는 분위기 속에서 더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작은 실수들을 통해 시청자들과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완벽하지 않더라도 자신을 받아들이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일상 속에서 찾는 소소한 기쁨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휴식을 취하거나 간단한 요리를 하는 모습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일상 속 작은 행복을 함께 느끼게 했습니다. 이러한 박지현의 모습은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일상적인 모습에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그의 성실함과 솔직함에 깊이 공감하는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박지현의 성실한 일상을 보며 나도 더 노력해야겠다고 느꼈다. 그가 이렇게 꾸밈없이 자신을 보여주는 모습이 매력적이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지현의 나 혼자 산다 출연은 그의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고, 대중과의 소통을 한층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유머 감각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를 더욱 성장하게 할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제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